선재야, 짖으면 안 돼. 짖으면 안 돼. 선재 짖으면 안 돼. <laughs> 선재 짖으면 안 돼. 우리 복댕이 짖으면 안 돼. 아우, 시원하다. 우리 선재 야간 산책 나왔어요. 선재야, 아우, 시원해라. 아, 길 좋다. 우리 선재 발도 안 아프겠어요. 길이 폭신폭신해서 우리 선재 발도 안 아프겠어요. 가자. 뒤에 아무도 안 와. 선재 음악 소리. 어? 벌레? 벌레 잡는다고? 갑시다. 선재 갑시다. 걸어가자. 거리 들어가면 빠져. 선재 거기 들어가면 빠져. 선재 가자. 운동 가자. 선재 운동 안 갈 거니? 여기서 퍼질 거야? 간다. 가자. 선재 가자. 가자. 선재 내려와. 선재 내려와. 선재 혼자 두고 가면 따라오는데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선재가 좋다고 사람한테 가면 사람들이 <laughs> 놀랄까 싶어서 지금 혼자 두고 못 가겠네. 우리 선재 혼자 두고 가면 사람들한테 재롱 피운다고 막 뛰어가요.
가자. 가자. 한 바퀴 돌자. 선재 시원하다. 선재 한 바퀴 돌자. 선재는 여기가 좋은가 봐. 여기만 오면. 선재 응가하는 거야. 우리 선재 응가하지? 응가하러 안 간다고. 현관 앞에서 울고 <laughs> 빨리 가자고. 선재 비옷 잘 어울리네. 가자. 가면 돼. 가는 거야. 비 오는데 운동 가자고. 하루에 두세 번 꼭 우리 선재는 운동 가자고. 귀염둥이. 우리 선재가 많이 컸어요. 바람도 많이 불고 추워서 비옷이 지금 딱 맞네, 선재한테. 어우, 춥다. 선재 내려와. 가자. 선재 비 온다.
비 오고 바람 불고 하니까 사람들이 안 나왔네. 조금밖에 안 나왔네. 그래, 안 갈 거야. 선재야, 바로 가자. 바로 가자. 근데 오늘은 두루미도 없고 새가 안 보이네. 비가 와서 안 보이나 보다. 선재 뭐 보고 있니? 선재 목욕하고 잘 자네. 한번 쳐다보고. 왜, 우리 선재 잘 자네. 꿀잠 자네.